이 시간에는 좀 저희의 연약한 모습 그대로 감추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아내와 좀 싸우고 다투고 서로 마음 상하고 그랬는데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 나아갑니다. 제가 사역자지만 다른 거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단지 하루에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나누고 대화하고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잠깐 하려고 하는데 아내가 이걸 이렇게 거부하고 너무 싫어하고 힘들어하고 저희가 좀 이런 모습입니다. 이 시간에 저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는다. 보혈로 덮습니다. 거룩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씻으세요. 온갖 오물들이 떠내려갑니다. 똥도 떠내려가고 검은 시커먼 때도 뗏물도 흘러갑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겨주세요. 보혈의 능력으로 새로워지고 깨끗게 됩니다. 정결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새로 태어납니다. 이 거듭남, 우리가 어떠할지라도 무엇이 묻고 얼마나 적고 더러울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덮어질 때 우리가 거룩해지고 새롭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습니다. 우리의 의로 나아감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 은혜로 나아갑니다. 우리 안에 어떤 티라도 하나님 안에서 새로워지고 깨끗게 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축복의 통로이고 연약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우리의 것으로 할 수 없고 우리 안에 어떤 의로움도 어떤 선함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의 능력으로 가능합니다. 모든 옷을 벗어버립니다. 때 묻은 옷, 거룩의 옷이라고 입은 먼지 투성이 때 묻은 그 옷도 벗습니다. 우리가 거룩일 수 없고 우리가 의로울 수 없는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있는 모습 그대로 부끄러움 없이 나아갑니다. 우리를 맞으시고 기뻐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의지하여 나갑니다. 저에게 이제 개인적으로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통제하려 하지 마라. 내가 그러하듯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사랑하기에 억지로 끌어모으고 절대적으로 선택하도록 하지 않듯이 너희도 내 마음을 따라 붙잡지 말며 통제하지 말고 자유한 가운데 선택하게 하라. 기쁨으로 나오게 하라. 이것이 나의 방법이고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이 진짜이고 그것이 정결한 흠없는 진짜 마음인 것이다. 내가 너희를 불렀으나 붙잡아 오지 않았고 내가 너희를 간절히 기다리고 외쳤으나 내 마음대로 억지로 하지 않았음이라. 통제하지 마라. 통제할 수도 없고 그것은 진짜가 아니다. 나는 거룩한 전능자이다. 거룩한 것을 원하며 순전한 것을 원한다. 내가 전능하나 그 전능을 너희 마음을 빼앗고 통제하는 데 사용하지 않는다. 내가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보나 그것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는다.
따질 게 있어요. 제가 상당 부분 주님 말씀하신 거 수용하지만 완전히 동의할 수 없는 건 정말 기도하는 시간 진짜 한 시간 그 정도는 정말 필요하지 않아요? 제가 다른 목사들처럼 뭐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말씀 보자고 기도하고 뭐 그런 걸 원하는 것도 아니고 성경 통독을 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암송을 하는 것도 아니고 가끔씩 빼먹으면서 큐티인으로 하는 가족 큐티 딱 그거 열 몇 절, 그리고 거의 그 시간 약간 중복해서 기도하는 시간 딱 한 시간. 우리의 경건 활동은 그것뿐이에요. 그 정도는 필요한 거 아닌가요? 물론 아내가 다른 사모들처럼 이렇게 전임은 아니니까 직장생활 하니까 상황이 다르니까 저도 그거 잘 알아서 정말 다른 건 없고 함께 대화하며 기도하는 딱 한 시간 길어야. 그 밖엔 저희가 주일 모임 외엔 하는 것 없잖아요. 평일에 한 번 기도 모임 잠깐 했었고 지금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아예 모든 모임 중지했고 우리가 전에도 무슨 새벽기도 철야기도 이런 거 한 번도 한 적도 없고 성경 공부 모임이나 교제하는 그런 시간도 안 가지고 전화 심방도 안 해요. 지금 뭐 카톡도 거의 안 합니다. 한 달 반 되었는데 아직 카톡도 주고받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물론 이게 기도한 음성 파일은 일주일에 한 번 그전 멤버들에겐 보내지만 그 밖엔 아무것도 안 해요. 누가 보면 목회자의 기초의 기초의 기초도 안 되어 있는 무책임하고 사랑 없는 이게 못된 삯꾼 목자도 안 돼요. 정말 최소화하고 있었고 그렇잖아요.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아무 모임 못하니까 주일 예배도 못 가지니까 괜히 미안하고 이래도 되나 하는 마음이 제 안에 있죠. 그러니까 이건 해야지 섬기는 자로서 하나님 앞에 어느 정도 깨어있는 거, 누군가에게 베푸는 건 아니어도 적어도 그냥 깨어있는 거, 내 스스로가 그래도 기도하고 있는 거. 그래서 한 시간의 기도 시간을 속으로는 더 집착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중보기도는 해야 마음이 괜찮으니까 뭐 그런 건 있겠죠. 하지만 정말 저만큼 경건의 시간 안 갖는 사역자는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을지도 몰라요. 무슨 모임 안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예배하고 그렇게 말씀을 받는데 뭐가 다르니? 뭐가 더 낫냐고. 그래서 변했니? 변했냐고. 변했냐고. 뭐가? 주님 좀 조용히 말씀해 주세요. 위에 집 아랫집이 놀랍니다. 부부싸움 하는 줄 압니다. 이렇게 조용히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더 나은 게 뭔데? 그럼 그렇게 하지 그러니. 한 시간 기도해 갖고 되겠니? 하루 종일 기도해야지. 그렇게 빳빳하게 그게 뭐니? 무릎 꿇고 해야지. 아무도 보지 않는 데서 골방에서.
그거 갖고 나한테 뭐라고? 그것도 나한테 한 거라고 그러는 거니? 한 시간. 내가 그것을 원하는 줄 아느냐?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아니? 알지 않느냐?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알지 않느냐? 그렇게 하는 거 안 받는 거 알잖아. 싫어하는 거 알잖아. 그렇게 하면 내 마음이 기쁠 줄 아느냐? 싫다. 안 받는다. 안 본다. 잘했다가 아니라 그 방법도 아니라는 것이다. 그것이 아니라는 거다. 무엇이 중요한지 알지 않느냐? 무엇이 진짜인지 알지 않느냐? 그래, 너희가 죄인이다 보니 의무적으로라도 해야 되겠지. 그런데 그거 나 되게 싫어한다. 진짜 싫어. 그거. 너는 그런 거 받고 싶니? 나 진짜 싫다고. 없는 게 나아, 차라리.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내가 무엇을 기뻐하는지 알지 않느냐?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을 다오. 내가 정말 기뻐하는 것을 나에게 다오. 내가 원하는 것이 그것이다. 더 깨져야 되겠다. 더 망치, 정, 얼마나 더 쪼고 깨고 부수고 뜯어야 되니? 많이 깨진 것 같은데 아직도 남아있니? 다 버려, 다 버려. 위험하지 않아. 절대 위험하지 않아. 내가 없다면 위험하겠지. 그러나 나는 살아있다. 여전히 있다. 그것을 알지 않느냐. 위험하다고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그래서 새벽기도하고 금식기도하고 주일 성수하고 경건하게 살려고 애쓰는 몸부림치는 거 그런 거 아니니? 내가 그것을 잘못됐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기뻐하는 것, 내가 기뻐하는 것으로 나에게 주기를. 진짜 예배와 진짜 마음, 나는 그것을 원한다고. 그것이 다 필요 없다가 아니라 나는 진짜가 아니면 안 받는다고. 나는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야. 마치 진짜 다이아가 있는데 모조품을 나에게 주는 것과 같다. 이것도 보석이라고. 가짜를 가져오면서, 수많은 가짜를 가져오면서 나에게 많이 가져온 걸로 착각하고 자만하고 만족해하고 스스로 자족하는 그것을 말하는 것이다. 나는 하나도 안 기쁘다. 진짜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참고 있는 것이지 받고 싶지 않다. 견디는 것이다. 기다리는 것이다. 그 모조품 널려 있어. 쌓여 있어. 얼마나 많은지 아니? 그게 무슨 가치가 있니? 자리만 차지하지.
무엇을 두려워하니? 두려워하지 마. 내가 있잖아. 내가 살아있는데 뭘 두려워하니? 너가 깨어있으면 되잖아. 두려울 게 없지. 너가 깨어있으면 돼. 그러면 어떻게 하란 얘기예요? 주님을 못 믿는 건 아닌데 저희를 못 믿어요. 솔직히 말하면 1시간 정도는 우리의 지금 상황에서 기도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기도 모임 안 하고 예배 모임 안 하고 지금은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많이 연락해서 일일이 묻고 챙기고 무슨 상담이랍시고 많이 떠들고 그러면 그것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하나님께서 스스로 각자 자기를 돌아보고 정말 어느 정도 이렇게 고립되어서 혼자 스스로를 돌아보고 그러는 시기라고, 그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연락도 거의 안 해요. 잘 아시잖아요. 저 아무것도 안 하는 거. 그런데 둘이 하는 기도 시간 1시간은 그것도 내려놓으라고. 그것도 내려놔. 그래서 지금 안 되는 거잖아. 그것도 내려놓으라고. 안 해도 괜찮아. 그냥 좀 있어봐. 오히려 터져 나올걸? 입을 틀어막는다고 소리가 안 나오니? 그것도 다 내려놔. 그게 무슨 소용이야? 별로 의미 없어. 왜 그걸 붙들고 있어? 오히려 그것을 네가 내려놓을 때 놀랍게 터져 나올 거야. 너희 자녀들까지도. 아직 네가 붙잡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야. 특히 둘째. 내려놔. 막혀 있잖아. 너의 그 단단함, 아직 내려놓지 않은, 기도하지 말란 얘기가 아니라 이거 안 하면 안 된다는 이런 생각 내려놓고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좀 더 자유하게 하나님 은혜를 나누고 축복하고 기도하고, 그럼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거야. 지금 그렇게 하면 자꾸 제자리 걸음처럼 그 자리에 있지만 그것마저 내렸을 때 한 단계 더 나아갈 거야. 이해가 안 되지? 네, 이해가 안 됩니다. 한번 해봐. 어떻게 되는지, 망하는지 흥하는지 한번 해보라고. 나 사단 아니야. 난 있지. 믿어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저에 대한 믿음도 없지만 아내에 대한 믿음도 사실은 없어요. 기다리면 결국 기도 못해요. <laughs> 이것도 너무 잘 아시잖아요. 많이 참아봤어요. 기도하자고 막 그러지 않으면 기도 못한다니까요. 집안일이 끝이 없어요. 애들 셋이니까 챙길 것 끝없습니다. 정말 억지로 기도하자고 하지 않으면 못한다니까요. 많이 못했었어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 하고 하다 보면 또 졸립고 또 막내 어찌나 징징대는지 끝없는 애정 욕구. 잠시도 우리에게 자유를 안 줘요. 막내 챙기려면 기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막내에게 제가 가끔 화를 내는지도 몰라요.
너 그거 하면 안 돼. 너 그거 고쳐야 돼. 그러지 마. 그래서 다쳤잖아. 그냥 둬. 내비둬. 내버려둬. 된다니까. 네가 한다고 뭐가 달라졌니? 얼마나 뭐 달라졌니? 지금 어떻게 됐어? 그냥 그렇잖아. 예전보다 못하잖아. 놔둬. 내려봐. 너의 생각과 나의 생각이 다르고 너의 방법과 나의 방법이 다르다. 세상의 기준과 방법, 나의 기준과 방법이 전혀 다름을 너는 알 것이다. 나는 내 방법대로 할 것이고 너의 생각과 방법을 내리라. 내가 이 가정을 내가 이끌 것이다. 이곳에 이 가정에 이 교회의 주인이 나인 것을 신뢰하라. 네가 다스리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할 것이고 네가 통제하고 통치하는 것이 아니다. 네가 하는 건 나 주목하는 거 하고 내가 주는 마음을 받는 것, 그리고 그 마음을 따라 행하는 것, 축복하는 것, 그거면 충분하다. 네가 뭘 하려고 그래? 뭐 하려고 하지 마. 세상적인 기준으로는 잘 되는 것 같지? 그거 아닌 거 알잖아. 내가 다 무너뜨릴 거니까. 다 이유가 있어. 영적인 원리가 있어. 움키지 말고 내려놓으렴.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이 그것이다. 계속 이야기하고 있잖아. 10년 전부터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 내려놓으라고. 아내에게도 한 말씀 해주세요. 너무 억울합니다. 왜 저한테만 그래요? 이해는 되는데 그래도 오죽하면 제가 그러겠어요. 오죽하면. 자꾸 저한테만 그러지 마시고 아내에게도 한 말씀 해주세요. <clears throat> 사랑한다. 사랑한다. 네 편이다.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네 마음을 안다. 걱정하지 마. 내가 할 거야. 넌 가만히 있어. 내가 다 풀 거고 열 거고 그럴 거니까 가만히 있어. 안 나서도 돼. 내가 할 거야. 내가 너를 믿는다. 내가 너를 안다. 내가 주는 마음을 따라서 행하라. 억지로 하지 마. 참지도 말고 표현하고 마음이 움직일 때, 원할 때 그거야.